여러분, 아삭하고 시원한 오이 한 입 베어 물 때 그 청량감 다들 좋아하시죠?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천연 수분 폭탄이라 불리기도 하고 몸속 열기를 내려주어 고혈압 환자나 갈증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채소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이 고마운 오이가 누군가에게는 소리 없이 신장 기능을 파괴하고 결국 인공 신장에 몸을 맡겨야 하는 투석의 비극을 부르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 몸의 정수기라 불리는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현대의학으로도 다시 되돌릴 수 없는 불가역적 장기입니다. 특히 육십 세가 넘어가면 콩팥의 역과 효율은 매년 일 퍼센트씩 자연적으로 감소하게 되는데, 이때 오이를 어떤 음식과 곁들이느냐에 따라 콩팥 필터가 실시간으로 찢어지거나 진흙처럼 꽉 막혀버릴 수 있습니다. 오이는 몸에 좋으니까 무조건 많이 먹어도 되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병원 침대 위에서 보내게 만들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보약이라 믿고 먹었던 오이 식단 중 콩팥을 사지로 몰아넣는 최악의 상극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딱딱해진 콩팥을 다시 말랑하게 재생시키고 독소를 시원하게 씻어내주는 기적의 음식 세 가지를 의학적 근거와 함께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콩팥 수명을 수십 년 연장하는 생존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단 일 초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식재료 공개에 앞서 우리가 왜 오이와 콩팥의 관계에 집중해야 하는지 그 논리적인 이유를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콩팥 내부에는 사구체라고 불리는 아주 미세한 혈관 뭉치들이 존재합니다. 이 사구체는 우리 몸의 혈액을 걸러 노폐물을 소변으로 내보내는 핵심 필터 역할을 하죠. 오이에는 칼륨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해 붓기를 빼주는 고마운 존재지만 콩팥 기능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시니어층에게는 이 칼륨이 배출되지 못하고 혈액에 쌓여 고칼륨 혈증을 유발하는 치명적인 독소로 돌변합니다. 비유하자면 콩팥은 촘촘한 비단 거름망인데 오이 속에 특정 성분이 잘못된 짝꿍을 만나면 이 거름망에 끈적한 가래떡 같은 찌꺼기를 들러붙게 만들거나 거름망 자체를 화학적으로 녹여버리기 때문입니다.
콩팥은 팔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아무런 통증이 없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나거나 몸이 붓기 시작했다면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음식 궁합이 콩팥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방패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콩팥 필터를 소리 없이 파괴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최악의 음식부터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은 오이와 당근입니다. 등산로 입구에서 오이와 당근을 섞어서 파는 모습을 흔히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양학적으로나 콩팥 건강 측면에서 이 조합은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제라는 비타민 씨 파괴 효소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오이의 비타민 씨를 파괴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진짜 문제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산화 부산물들이 콩팥의 미세혈관 벽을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비유하자면 맑고 깨끗해야 할 콩팥 사구체 혈관에 아주 미세한 모래가루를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 모래가루 같은 산화 물질들이 사구체 내벽에 상처를 내고 그 상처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서 콩팥 필터는 점점 딱딱해지는 사구체 경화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콩팥은 혈관 덩어리입니다. 당근과 오이를 함께 먹어 혈관을 공격하는 것은 스스로 콩팥의 목을 죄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두 번째로 콩팥을 사지로 몰아넣는 치명적인 조합은 오이와 소금에 절인 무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입맛 없을 때 물마른 밥에 짠지 한 점, 그리고 아삭한 오이를 곁들여 드시는 것 정말 좋아하시죠? 하지만 이 식단은 콩팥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사형 선고와 같습니다. 그 이유를 논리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콩팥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가 바로 체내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맞추는 전해질 조절입니다. 그런데 소금에 절인 무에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들어있고 오이에는 다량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오면 콩팥의 전해질 조절 센서가 과부하로 마비되어 버립니다. 비유하자면 콩팥이라는 정수기 필터에 엄청난 압력의 고압 호스를 연결해 억지로 소금물을 밀어 넣는 것과 같습니다. 갑작스러운 전해질 농도 변화를 처리하기 위해 콩팥 사구체 내부의 압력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는데 이를 사구체 고혈압이라고 부릅니다. 이 높은 압력을 견디다 못한 콩팥의 미세혈관들이 하나둘씩 터져 나가고 그 자리가 흉터처럼 굳어지면서 콩팥은 영원히 기능을 잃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콩팥의 탄력이 급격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압력 변화에 훨씬 더 취약합니다. 아삭한 식감을 즐기려다 평생 인공 신장에 의지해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최악의 궁합은 오이와 땅콩입니다. 맥주 안주나 간식으로 오이 스틱과 땅콩을 함께 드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이 조합은 콩팥과 장 건강에 동시 타격을 주는 아주 위험한 만남입니다. 땅콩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진 고지방 식품이고 오이는 성질이 매우 차가운 채소입니다. 차가운 성질의 오이가 기름진 땅콩과 만나면 장내에서 지방의 소화 흡수를 급격히 방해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이 바로 수성설사입니다. 설사 좀 하는 게 콩팥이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물으실 수 있겠지만 콩팥에게 설사는 치명적인 독약입니다. 설사가 발생하면 체내 수분이 급격히 빠져나가면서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농축됩니다. 비유하자면 맑게 흘러야 할 정수기 물이 끈적한 펄펄 끓는 죽처럼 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농축된 혈액이 콩팥으로 들어가면 사구체 필터를 통과하지 못하고 그대로 막아버립니다. 이를 급성 신전성 신손상이라고 하는데 단 한 번의 심한 설사만으로도 노년의 콩팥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견과류와 채소가 오히려 콩팥 세포를 질식시켜 죽게 만드는 비극을 초래할 수 있으니 오이를 드실 때는 절대 땅콩 같은 고지방 견과류를 곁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분위기를 바꾸어 여러분의 망가진 콩팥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 줄 희망의 식재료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이의 잠재력을 폭발시켜 콩팥의 독소를 정화하고 사구체 세포를 부드럽게 되살리는 환상의 짝꿍들입니다. 콩팥을 살려내는 첫 번째 기적의 조합은 바로 오이와 배입니다. 오이와 배는 둘 다 수분이 많기로 유명하지만 콩팥 안에서 하는 역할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이가 콩팥의 길을 터주는 청소부라면 배는 콩팥 세포의 염증을 치료해주는 치료사 역할을 합니다. 배의 풍부한 루테올린 성분은 콩팥 사구체에 쌓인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오이가 이뇨 작용을 촉진해 콩팥 속 노폐물을 소변 쪽으로 밀어내주면 배의 항산화 성분이 그 지나간 자리에 남은 염증과 활성산소를 깨끗이 닦아내는 완벽한 협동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오래된 하수관에 강력한 수압으로 물을 쏘아 찌꺼기를 내보내고 그 관 내벽에 특수 코팅제를 발라 부식을 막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배는 칼륨 함량이 오이의 작용을 방해하지 않을 정도로 적절하여 육십 대 이후 약해진 콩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요독 배출을 돕는 최고의 천연 해독제가 됩니다. 몸이 자주 붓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푸석푸석하다면 오늘부터 오이와 배를 함께 갈아 드셔보세요. 콩팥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할 것입니다. 콩팥을 살리는 두 번째 기적의 조합은 바로 오이와 레몬입니다. 많은 분이 산성인 레몬이 콩팥에 자극적이지 않을까 걱정하시지만 이는 놀라운 오해입니다. 레몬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 대사 과정을 거치면 강력한 알칼리성으로 변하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우리 혈액은 점차 산성화되는데 이때 오이의 수분과 레몬의 알칼리 성분이 만나면 콩팥의 산도 균형을 완벽하게 잡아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레몬 속의 구연산 성분입니다. 콩팥 건강의 가장 큰 적 중 하나가 바로 요로 결석과 신결석입니다. 콩팥 필터에 석회질 찌꺼기가 쌓이면 필터 구멍이 물리적으로 막히게 되는데 레몬의 구연산은 이 석회질 결정을 녹여서 배출시키는 천연 용해제 역할을 합니다. 비유하자면 찌든 때가 낀 정수기 배관에 구연산 세척제를 넣고 오이라는 깨끗한 물로 시원하게 헹궈내는 것과 같습니다. 레몬은 콩팥에 돌이 생기는 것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이미 생긴 미세한 결정들을 소변으로 부드럽게 밀어내 줍니다. 매일 아침 오이 몇 조각과 레몬 한 슬라이스를 넣은 따뜻한 오이 레몬수 한 잔은 밤새 콩팥에 쌓인 요독과 찌꺼기를 청소하는 최고의 아침 의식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기적의 식재료는 오이와 생강입니다. 여러분, 콩팥은 우리 몸에서 온도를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장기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콩팥은 냉기에 매우 취약합니다. 오이는 성질이 차갑기 때문에 평소 몸이 찬 분들이 오이를 과하게 드시면 콩팥으로 가는 혈관이 수축하여 여과 기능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따뜻한 성질의 생강이 들어가면 완벽한 온도 균형을 맞추게 됩니다. 생강의 핵심 성분인 진저롤과 쇼가올은 콩팥의 미세혈관을 확장시켜 혈류 속도를 높여줍니다. 비유하자면 추운 겨울날 꽁꽁 얼어붙어 흐르지 못하는 하천에 따뜻한 햇살을 비추어 물기를 터주는 것과 같습니다. 생강이 콩팥으로 가는 길을 따뜻하게 데워주면 오이의 수분이 노폐물을 씻고 훨씬 더 빠르고 시원하게 콩팥 필터를 통과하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하복부가 차가워지면서 콩팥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이 요리를 할 때 생강즙을 아주 살짝만 곁들이거나 오이 생강차를 만들어 드시면 콩팥의 냉기를 몰아내고 죽어가는 사구체 세포에 온기를 불어넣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오이 하나로 콩팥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배웠습니다. 콩팥은 침묵하며 일하는 장기이기에 우리가 먼저 지혜롭게 챙겨주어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잊지 않도록 다시 한번 핵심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이와 당근은 상극입니다. 비타민 파괴를 넘어 콩팥 혈관에 산화 스트레스를 주니 절대 같이 드시지 마세요. 둘째, 오이와 짠지소금을 멀리하세요. 사구체 압력을 높여 콩팥 필터를 터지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셋째, 오이와 땅콩은 위험합니다. 장을 차게 만들어 설사를 유발하고 콩팥을 극심한 탈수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반대로 기적의 조합 세 가지를 꼭 실천하세요. 첫째, 오이와 배는 콩팥 염증을 닦아내는 환상의 복식조입니다. 둘째, 오이와 레몬은 콩팥 속 석회질을 녹여 필터를 새 것처럼 정화해 줍니다. 셋째, 오이와 생강은 콩팥의 냉기를 몰아내고 혈류를 살려 세포를 재생시킵니다. 여러분, 건강은 대단한 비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식탁에서 무심코 집어든 반찬 하나, 샐러드 속 재료 하나를 바꾸는 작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나이 들어서 이제 와서 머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콩팥은 여러분이 오늘 마신 맑은 물 한 잔, 오늘 선택한 생강 한 조각의 정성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자식들에게 걱정 끼치지 않고 내 발로 산책하며 상쾌한 공기를 마시는 노후의 행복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콩팥이 얼마나 깨끗하냐에 달려 있습니다. 콩팥은 여러분의 정성을 먹고 다시 살아납니다. 오늘부터 알려드린 기적의 조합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맑아진 소변만큼이나 여러분의 인생도 가볍고 상쾌해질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오이와 콩팥의 비밀이 여러분의 백 세 인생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길 바랍니다. 이 정보가 콩팥 건강이 걱정되는 주변 지인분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콩팥이 정화되고 매일 아침이 활기차지는 그날까지 진심을 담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